안녕하세요. 모두의 투자입니다. 밤새 미국 시장은 십일 퍼센트 폭등이라 국내 주식시장도 나쁘지 않을 거라 생각이 들었습니다. 하지만 주식시장이 무슨 비트코인의 등락률처럼 이렇게 높은 건 이례적인 일이라 조금 조심스럽기도 합니다. 지금 현재 많은 종목, 관심 종목이 나오고는 있으나 오늘같이 코스피와 코스닥이 오 퍼센트 이상 상승한다고 이미 포지션을 가지고 있는 투자자는 안도의 한숨도 나오기 힘듭니다. 이미 그 이상 빠진 주식 계좌를 보면 오히려 더 스트레스를 받으실 것 같습니다. 이번 기회로 새롭게 시작하신 시장 참여자들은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안을 생각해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. 어, 오늘의 실현손익은 오늘의 실현손익은 사십만 사천이백사 원이며 수익률은 이 점 육오 퍼센트입니다. 어, 오늘의 수익 종목은 첫 번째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입니다. 음, 매수 평균은 칠만 팔천이백 원이며 매도 평균은 팔만 이천 원입니다. 분할 매수를 타점마다 들어가서 그렇게 크게 마이너스율이 낮진 않았으나 아무래도 예수금 확보가 우선인 시장 상황이라 삼 퍼센트 이상 수익이 동시호가에 나오길래 매도를 걸고 주식시장을 시작하였고 수익 청산되었습니다. 다음으로 키이스트입니다. 매수 평균은 만 육천팔, 아, 천육백팔십오 원, 매도 평균은 천칠백십오 원. 어, 당일 매수 당일 매도 종목으로 오늘의 매수 호가와 매도 호가가 뒤집힐 때 진입하였으나 생각보다 큰 수익보다는 일 퍼센트 내로 수수료 떼기만 하고 나서 조금 더 신중히 진입해야 한다는 아쉬움이 남습니다. 어, 모든 주식이 오르니 저도 모르게 흥분돼서 조금 위쪽으로 진입하여 수익률을 더 극대화하지 못한 게 조금 아쉽습니다. 아, 오늘 이렇게 두 종목, 두 종목 수익으로 마, 마무리하였습니다. 어, 어, 시장이 점점 나아지기를 기대해 보지만 한편으로 이렇게 쉽게 빠진 시장은 또 한 번 악재가 있을 경우 그때 예수금이 없다면 정말 살아남기 힘들 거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. 이천팔 년의 경험은 아직 머릿속에 남아 있어서 제가 조금 더 보수적으로 접근하는 것 같습니다. 처음 맞아봤던 공포, 그리고 십여 년 뒤 다시 맞아본 공포 시장은 그 당시엔 너무나 힘들지만 지나보면 견딜만 한 것 같기도 합니다. 모든 투자자 여러분들 힘내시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내일 또 만나요. 끝입니다. 끝.